나는 어릴 때부터 욕심이 많았다. 내가 제일 예뻐야 했고 내가 제일 주목받아야 했다. 그러다 보니 질 나쁜 아이들과 어울리기도 했다. 그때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잘난 것 같았다. 바보처럼 얌전히 공부만 하는 애들이 너무 한심했다. 길을 걷던 중
실례합니다. 초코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왔습니다. 저희가 다음에 런칭할 걸그룹 이미지랑 맞는 것 같아서요. 관심 있으면 연락주세요.
나는 당장 연습생이 되었고 한심한 학교 친구들은 나를 부러워했다. 하지만 마냥 행복하진 않았다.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 예쁜 애들이 모여있는 건 처음 봤다. 물론 나도 그중에서 예쁜 편이라 임원분들이 눈여겨봤지만 그래도 잘난 경쟁자가 너무 많았다. 네가 데뷔할 줄 알아? 아는 오빠들 불러와서 작살내기 전에 알아서 나가지. 그리고 마음대로 연습실 쓰지 말라고 했지? 고우면 나가던가. 그래서 나는 시간 날 때마다 내 경쟁 연습생들을 괴롭혀서 퇴출시켰다. 그러게 왜 나를 방해해? 데뷔하는 건 무조건 나여야 한다. 그러던 와중 나랑 친하게 다니던 연습생이 있었다. 종종 같이 사진도 찍었고 같이 여기저기 놀러 다녔다. 근데 걔만 데뷔조에 올라가고
우리 김일진은 데뷔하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. 요즘 트렌드랑 너랑 안 맞는 것 같아서. 다른 길을 찾아보렴.
충격이었다. 언제는 날 확실히 데뷔시켜줄 것처럼 말하더니 학교에서는 이제 난 데뷔 확정된 것처럼 소문이 났던데 웬 망신이야? 그러던 어느 날 내가 혼자 울고 있는 걸 본 직원이
일진아, 안 됐다. 난 너 같은 이미지가 정말 괜찮다고 생각했는데. 내가 메모지를 줄게. 여기에 소원 3가지를 적으면 이루어질 거야.
네? 장난하는 거죠?
내가 일진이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주는 거야.
정말요?
단 하나만 약속해줘. 앞으로는 주변 사람들에게 잘했으면 좋겠어. 일종의 계약이야?
어이없었지만 직원과 약속하고 집으로 돌아가 내 첫 번째 소원을 적었다. 첫 번째, 제발 데뷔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나는 정말로 갑자기 그룹의 마지막으로 합류하게 되었고 데뷔에 성공했다. 하지만 데뷔했다고 해서 행복해지진 않았다. 왜냐하면 데뷔한 멤버들 모두가 인기 있을 수는 없으니까. 나 말고 다른 멤버에게만 선물이 왔고 회사에서도 다른 멤버를 더 예뻐했다. 미안, 맨날 나만 스케줄 다녀서 늦게 들어와서 불편하게 했네. 내일 아침에 먹을 샐러드는 내가 손질해 놓을게. 제일 잘 나가는 주제에 괜히 착한 척해서 나를 더 짜증나게 했다. 나는 항상 최고여야 하는데 게다가
김일진, 술, 담배는 기본에 툭하면 애들 패고 다녔음. 피해자는 지금도 PTSD에 시달리는데 방송 나와서 뻔뻔하게 구는 거 못 참아주겠음.
다 지난 일 가지고 왜 이제 와서 난리야?
나는 회사에서도 눈치 보며 지내게 되었다. 결국 나는 참지 못하고 두 번째 소원을 썼다.
두 번째, 어딜 가든 내가 제일 인기 있게 해줘.
그 결과 나는 그룹에서 제일 인기 있는 멤버가 되었다.
내가 팬한테 받은 선물이야. 니네가 알아서 정리해놔. 제대로 안 해놓으면 죽을 줄 알아.
그리고 내 인성 논란도 내 매력 포인트가 돼서 오히려 더 인기가 많아졌다.
여돌에 이런 캐릭터는 처음이야. 걸 크러쉬 너무 멋짐. 하이틴 드라마 여주인공 같음. 퀸일진 사랑해.
정말 기분 좋았다. 내 인기가 압도적이라 우리 회사는 나 없이는 돌아갈 수 없을 정도였다. 직원들도 나에게 굽신거렸다. 야,
옛날에 내가 괴롭혔던 애랑 비슷하게 생겨서 웃기잖아? <laughs>
하지만 그 생활도 점점 괴로워졌다. 나를 스토킹하는 사생도 너무 많아졌고 매일 나를 감시하는 듯한 편지와 문자도 받았다. 인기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소원이 이런 부작용을 낳은 것이다. 이제 돈도 벌 만큼 벌었고 인기도 누릴 만큼 누렸다. 마지막 소원을 쓰자. 이젠 그냥 평범하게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고 쓰자. 하지만 그 공책을 열어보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져 있었다.
세 번째, 김일진을 평생 스토킹에 시달리며 살게 해주세요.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.
김일진의 노트에 마지막 소원을 적은 것은 김일진이 속한 그룹 멤버들입니다. 김일진이 가지고 있던 노트의 존재를 아는 것은 그 직원뿐이었고 본인의 은혜도 모르고 자신에게 함부로 대하는 김일진에게 화가 나서 멤버들에게 그 사실을 알려준 겁니다. 멤버들은 김일진이 갑자기 인기가 많아진 게 이 황당한 노트 때문이라는 것에 분노했습니다. 그리고 김일진의 횡포에 지친 나머지 김일진의 방을 뒤져 그 노트를 찾아냈고 김일진을 저주하는 소원을 써놓은 것입니다. 소원에 적힌 대로 김일진은 앞으로 평생 스토킹과 협박을 당하며 살 것입니다. 그 직원이 일진이에게 노트를 준 것도 어쩌면 이런 결말을 예상하고 벌을 주기 위해 준 것일지도 모릅니다.